자, HAP를 언제 쓰냐면은 1층 벽이랑 1층 벽 위에서 앞판에 붙었죠, 지금. 요렇게 1층 벽에서 2층 벽이랑 만나는 서까래가 있잖아요. 요럴 때 쓰는 거거든요. 여기 보면 서까래를 박기 전에 우리가 이렇게 2x10이나 8을 하나 박잖아요. 벽에다가. 요럴 때 필요한 거예요. 런을 1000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중심선 벽에서 벽까지가 1000이라고 가정을 하고, 그러면 먼저 공학용 계산기로 계산을 해볼게요. 여기 자세히 보면은 OSB가 하나씩 붙어 있어요. 그죠? 골조에서 OSB 양쪽 붙어 있어요. 양쪽 다 붙어 있으니까 1000이 12mm가, 아니, 1000이 그대로 12mm 평행 이동됐죠. 12mm 갔어요. 근데 12mm 갔고 12mm 갔으니까 똑같이 1000인데 여기에서 앞에 부재가 하나 붙어 있죠. 38mm가. 그래서 1000. 자, 1000 빼기 앞에 붙어 있는 거 38mm만 빼는 거예요. 그러면 962가 나오겠죠? 1000 빼기 38은 962. 얘가 런이에요. 그죠? 런 나왔고, 그 다음에 지붕각은 똑같이 26.5도라고 봤을 때 26.5 피치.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건 여기서부터 요 높이니까 여기 높이가 똑같다고 보고요. 공학용 계산기는 곱하기 탄젠트 26.5도 하면은 여기에서부터 지금 HAP를 더해주지 않은 높이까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가 계산한 게 나오는 거예요. 479가 나왔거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479라는 얘기예요.
요 전부터 여기까지가 479. 여기도 아니고 여기에요. 왜냐면 38mm를 아까 우리가 빼줬으니까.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요 높이가 더 올라가야 되니까 요 높이는 여기랑 똑같은 거거든요. 요거랑 요거. 그죠? 요게 HAP 아까 186이라고 그랬죠? 186. 요거를 여기다 더해주면 요 전체 높이가 나오는 거예요. 자, 479에다가 더하기 186 하면은 665가 나왔어요. 그러면 플레이트 여기 위에서 자를 대고 665 마크해줘서 마크한 곳에다가 2x10을 박으면 여기까지 665니까 여기도 665죠? 665에다 박으시면 나중에 서까래가 이렇게 딱 맞게 돼요. 팀장님들 서까래 딱 자른 거 2x10 하나 달라 그래서 계산해가지고 그냥 박아놓고 서까래 받아서 박으면 기가 막히게 맞겠죠? 팀장님이 잘못하지 않았으면, 그죠? 나중에 또 팀장님 올라와가지고 어우 잘했다고 분명히 칭찬해 주실 거예요. 요거 어떻게 계산했냐고. 그럴 때 또 제가 한번 말씀 한번 해주시고요. 자, 그럼 직접 한번 만들어 볼게요.